팔도강산 낚시예요? 예, 지금 장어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아이고, 씨, 장어가 나와. 장어가 나왔어요. 어, 가만있어. 어! 어휴, 가만있어. 야야, 들어가라. 어휴, 눈이 달렸나, 꼬리에. 어? 야, 들어가. 야, 살려줄게. 어, 크다. 와. 맞아, 감는다, 감는다, 감으면 안 돼. 어휴. 이거 빨리 풀어줘야 될 것 같아, 이거. 어휴. 아, 풀어줄게. 응, 잘 살아. 풀어줍니다. 벌써. 어휴, 채비 다 해먹었다. 어휴. 아, 이쪽 것도 또 다 훔쳐놨네. 야, 이쪽 것도 훔쳐놨어, 이거 좀. 아이고, 이놈, 이놈, 이놈 붕어네, 그래도. <laughs> 낮에도 장어가 나옵니다. 장어가 낮에도 나와. 자.
일단 장어를 환수했고, 야, 이거 다 끊어졌네. 어, 요놈은 내일, 내일 매도록 하겠습니다. 요놈은 접자. 오늘 요 장어 잡았습니다. 뭐야? 요거는 내일 매는 걸로 하고. 그리고 오늘 성공했어요. 장어 잡았습니다. 장어를 낚았어요.
야, 그래도 오늘 짱 안수했습니다. <laughs> 요거는 내가 놓고, 놓고 갈 거니까. 또 짱어 한 마리 마지막으로 안 나오나? 짱어를 한 마리 걸었어요. 제가 이거 이렇게 달아놓고 쓸데없는 짓 하는 사이에 막 끌고 갑니다. 일로. 그거 거의 다 짱어라고 봐야 돼요. 제가 몇 번 터뜨렸습니다. 와, 짱어가 얼마나 많으면 이렇게 대낮에 낚싯바늘에 막 나올까요? 효, 이건 저기다가 좀 이따가 놓고 마지막 한 마리 더 나와줘라. 그리고 요거는 가지고 가서 고쳐 갖고 와야 돼요. 어떤 걸 고쳐오냐면 미사대가 하나가 음, 이거를 초리대를 부러뜨려 먹었어요. 요거, 이건 감을까? 요거는 오늘 감고.
요거는 고쳐와야 돼요. 오늘 그래도 짱어 한 마리 큼직한 거 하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찍은 거는 제가 이따가 음, 영상에 담았으니까 이걸 동영상으로 해서 편집해서 내보내는 걸로 할게요. 자, 한 마리 더 나와주면 좋은데 얘를 이쪽으로 옮길까? 여기서 꼭 나오네. 아, 요건 해먹은 거지? 이건 내일 낚싯바늘 다시 매고. 이상하게 여기서 장어가 잘 나와. 음. 이건 다시 고쳐와야 되고.
네, 영상은 오늘 한 오 분 정도 하고 종료하는 걸로 할게요. 장어 한 마리로 만족합니다. 자, 음. 자, 이거는 잠깐 갖다 놓고. 한번 끌고 들어가세요. 야, 딴짓하고 있는 사이에 장어가 물고 풀로 들어가야 되는데 살짝 걸쳤었습니다. 그래서 끌어가지고 간신히 얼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도 만약에 여기 지금 수초로 감았으면 털렸어요. 이런 경우가 지금 많아요. 제가 딴짓하고 있다가 짱어는 무조건 풀로 들어가서 감더라고. 그래서 놓칠 뻔한 거를 또 간신히 끌어내서 얼굴을 보였습니다. 오늘 영상, 어, 마무리는 짱어 한 마리로, 어, 오늘 그래도 성공한 거예요. 대낮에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 땡볕에 짱어가 나왔어요. 그래도 제가 이 기쁘신 분이 좀 들어오셔가지고 옥자님 감사하고요. 또 여기 아까 보시면은 테나님, 예, 제가 팬인데, 예, 테나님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테나님이 열심히 하십니다. 리치님 너무 감사하고요. 예, 김테나님 멋쟁입니다. 김테나님은 예, 어, 부잣집 맏며느리 같아요. 예, 부잣집에서 어, 태어나신 그런 분 같아요. 막 얼굴이 귀하게 생겼습니다. 손에, 손에 설거지도 않는 분 같아요. 그 귀하신 분 같아요. 이렇게 김태나님 들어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팔도강산 티비님도 귀하신 분입니다. 제가 설거지 다 해줘요. <laughs> 예, 김태나님 방에도 제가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옥자님 감사하고요. 또 김두교 사장님, 지금 아직 산에 가, 산에 오늘 안 가셨을 거면 김두교 사장님 감사하고요. 김두교 사장님도 제 찐팬입니다. 어이구, 김태나님 질문을 아까 했는데 제가 그 보류라는 거를 제가 잘 이해를 잘 현재는 못 하겠습니다. 예, 그거 좀 제가 그걸 이해를 못해서 좀 죄송하고요. 어쨌거나 유튜브에서 하지 말라는 걸 하면은, 예, 정지를 당한다, 이제 그런 뜻이고, 모든 영상은 수익 창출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셔서 수익 창출을 하면은 구글에서 월급을 줍니다. 얼마? 백 달러부터 줘요. 백 달러가 넘어야만 줍니다. 근데 하지 말라는 걸 하게 되면은 이제 정지를 당해요. 정지. 그 중에 가장 위험한 것이 이제 공중파, 텔레비에서 나오는 거를 녹화해 가지고 내보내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음악 방송, 특히 동영상의 라이브에, 아이고, 요거, 아이고, 오늘 짱 한 마리로 마무리 하겠습니다. 짱 한 마리 나왔어요. 바닥낚시에, 예, 보리새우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